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사기 13장에서 15장 그리고 16장에서 18장 이일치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먹전에 악을 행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벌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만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삶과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시린이 됩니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기로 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마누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기하사 우리가 그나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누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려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난 나이 다음에 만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못되 당신이 여인에게 하신 그 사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까 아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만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까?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노아가 그제야 그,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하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다 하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이다. 아니라 그 여인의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아니라 그 아이가 자람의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울 사이 마하나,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였더라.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하소서함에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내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내가 할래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이려 하느냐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대우오소서 아니라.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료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 너희 알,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 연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죽음을 본즉 사자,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들여서 먹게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삼손이 아버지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가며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으니 청년들은 이렇게 행하는 풍속이 있음이더라. 우리가 삼손을 보고 삼십 명을 데려와서 친구를 삼아 그와 함께하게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너희에게 투숙객기를 내리니 잔치하는 이레 동안에 너희가 그것을 풀어 내게 말하면. 내가 배우 삼십 벌과 겉옷 삼십 벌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러나 그것을 능히 내게 말하지 못하면 너희가 내게 배우 삼십 벌과 겉옷 삼십 벌을 줄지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내가 수수께끼를 내면 우리가 그것을 드리리라 하메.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 나왔느니라 아니라 그들이 사흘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일곱째 날에 이르러 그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이르되 너는 내 남편을 깨어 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니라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와 내 아버지의 집을 불사이리라 너희가 우리의 소유를 빼앗고자 하여 우리를 청한 것이 아니냐. 그렇지 아니아니하니 아니. 삼손의 아내가 그의 앞에서 울며 이르되 당신이 나를 미워할 뿐이요 사랑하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민족에게 수수께끼를 말하고 그 뜻을 내게 알려주지 아니하는 아니하도다 하는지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그것을 나의 부모에게도 알려주지 아니하였거든. 어찌 그대에게 알게 하리요?" 하였으나, 칠일 동안 그들이 잔치할 때 그의 아내가 그 앞에서 울며 그에게 강요하므로, 일곱째 날에는 그가 그의 아내에게 수수께끼를 알려주매, 그의 아내가 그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려주었더라. 일곱째 날 해지기 전에 성읍 사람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암송아지로 밭갈지 아니하더라면내 수수께끼를 능히 풀지 못하였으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3 0 명을 쳐 죽이고 노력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놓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바 d 였더라 얼마 후밀 거둘 때에 삼손이 삼손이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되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회를 가지고 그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몰아 불어들여서 곡식당과 아직 배지 아니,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 나무들을 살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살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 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갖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애 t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에 진을 치고 레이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 함이로라 하는지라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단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가 행한 대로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벌레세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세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리라. 삼손이 레이의 이름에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소리 지를 때 여호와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덤이 더미, 두 덤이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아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텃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것을 라맛 레이, 레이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주의 종의 손을 통하여 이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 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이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것 그러므로 그셈 이름을 에나고레라 불렀으며. 그 셈이 오늘까지 레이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삼손이 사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이 삼손이 왔다고 알려지며 그들이 곧 그를 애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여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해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이후에 삼손이 소래골짜기에 들릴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함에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 올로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로 돼 삼손의 삼손을 꾀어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수 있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천백 개씩을 내게 주리라 하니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리셋 사람들의 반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새활줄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이 말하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니라니 삼손이 그줄 줄들을 끊기를 불탄 삼시를 끊음 같이하였고 그의 힘의 근원을 알아내지 못하니라. 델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하였다청하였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많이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니라 하니라 델릴라가 세바줄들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팔 위에 줄 끄기를 그 실을 끄는 같이 하였고 그때도 사람이 방안에 매복하였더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베틀의 날씨에 섞어짜면 되리라 하는지라. 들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불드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잠을 깨어 베틀의 바디와 날씨를 다 빼내니라. 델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졸음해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되었음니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사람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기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밀고 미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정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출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블레셋 사람이... 블레셋산의 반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 주었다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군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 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자기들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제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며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제주를 부리니라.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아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렛의 모든 방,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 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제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다 몸을 굳침에 굳힘에 그 집이 무너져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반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히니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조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 아, 그의 아버지 마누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 0년 동안 지냈더라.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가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 은을 여호와께 거룩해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내게 도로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주었으므로 그 어머니가 그은 200을 가져다 은장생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 새기고 새기한 신상을 보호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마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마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애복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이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오른 대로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베, 유다, 유다 베들레헴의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하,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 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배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열과 의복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함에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주실 줄을 아노라 아니라. 그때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지파는 그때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집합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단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울 에스다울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런 다섯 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그들이 미가의 집에 있을 때그 레위 청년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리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이르러 인도하였으며 내가 여기서 무엇을 하며 뭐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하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위가 가 이러이러하게 이러, 나를 대접하고, 나를 고용하여 나를 자기의 제사장으로 삼았느니라." 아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하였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의 앞에 있느니라." 아니라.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먼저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불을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그들이 소라와 에스디어월에 들어가서 그들의 형제들에게 이르해 형제들이 그들에게 못되 너희가 보기에 어떠하더냐 하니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찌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아가서 그땅 얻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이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에게 주시, 너희 손에 주셨, 넘겨주셨느니라 하는지라. 단지파의 가족 중 600명이 무기를 지니고 소라와이스다울에서 출발하여 올라가서 유다에 있는 그 기란여아림의 진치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이 오늘까지 마안에 다니며 그곳은 기란여아림 뒤에 있더라. 우리가 거기서 떠나 에브라임 산지 미가의 집에 이르니라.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집에 애복과 드라빔과 세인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을 너희가 아느냐. 그런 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리라 하고 다섯 사람이 그쪽으로 향하여 그 청년 레위 사람의 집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그에게 문안하고 단자선 600명은 무기를 지니고 문 입구에 선이라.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리로 들어가서 새긴 신상과 애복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져갈 때에 그 제사장은 무기를 지닌 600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섰더니 그 다섯 사람이... 마가의 집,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세긴 신상과 애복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지고 나오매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니 그들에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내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리라 되라 내가 한 사람의 한 사람의 집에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집파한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는지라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예복과 드라빔과 세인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그들이 돌이켜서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그들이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자손을 따라 붙어서 단자손을 부르는지라. 그들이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 대해 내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하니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도록그 무슨 일이냐고 하는지라. 하느냐 하는지라. 단자손이 그에게 대해 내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자들이 너희를 쳐서 내 생명과 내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하고 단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단자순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을 불사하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로업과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동과 거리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이었더라. 단자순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 하니 하니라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였더라. 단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색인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여 계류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땅 백성이 사로잡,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색인 신상이 단자손에게 있었더라. 아멘.